시간이 되었으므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 사랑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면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 사랑이 나타난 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새벽 예배를 나오신 여러분은 벌써 오늘 하루가 승리할 줄라 믿습니다. 벌써 시작부터 하루의 첫 시간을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이 자리에 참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기도하면서 또 의지하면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단이 의미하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이단을 영어 단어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heresy라고 단어하고 있습니다. Heresy. Heresy는 그리스어에서 하이레시스라는 단어에서 왔다고 합니다. Heresy. 본래 의미가 무슨 뜻이냐면 선별적인 선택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Heresy. 그러니까 어떤 판단을 하려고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보고 미루어 살펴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한두 가지 마음에 드는 것만 살펴보고 판단한다. 이것이 선별적인 선택이죠. 네. 근데 이것이 이단의 특징이다. 그래서 이단, 이단들을 heresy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단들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이렇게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대부분 어떤 성경을 주로 읽습니까? 요한계시록. 그 요한계시록만 주구장창 전체적으로 살펴봐야 될 성경을 종말론적 이단주의자들은 그냥 주구장창 요한계시록만 살펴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만 준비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도 창세기부터 흘러나오는 그 흐름 가운데서 바라봐야지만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이지, 요한계시록 그 한 권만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읽는 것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단의 특징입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한 이후에도, 그리고 사도, 사도 요한이 목회를 하던 시절에도 이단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서 가장 왕성한 이단 세력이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영지주의자들. 이들의 관점도 독특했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것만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영혼, 육 이것이 조화롭게 창조하셨는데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영혼과 육체가 조화를 이룰 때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이 영지주의자 이단들은 육체를 부정합니다. 육체는 죄악 가운데에 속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육체는 무조건 잘못됐다. 영혼만 제대로 된다. 영혼만 소중하게 여기는 자들이 영지주의자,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헤러시죠, 헤러시. 선별적인 선택만 해서 영혼만 선택한 사람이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 영지주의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육체로 오셨다는 것 자체가 일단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혼만, 영혼만 선할 수 있기 때문에 육체는 무조건 악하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육체로 온다는 것을 있을 수 없다라고 벌써 단정짓고 믿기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영지주의자들은 더 나아가서 가현설이라는 까지 주장합니다. 뭐 단어는 기억 안 하셔도 되는데, 이 가현설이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그중, 그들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달려 돌아가신 것을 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직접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지주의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도 사람들의 눈에 그렇게 보였을 뿐이지 실제로는 피 흘리고 몸이 찢기고 돌아가시는 것, 그것이 아니다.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주장까지 하는 사람들이 영지주의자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무지할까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초대교회 시대 때 가장 막강한 이단 세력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선 신천지가 제일 득세하나요? 아무튼 그냥 보면 어떻게 이들에게 넘어갈 수 있을까라고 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한 부분만 강조하면서 그 부분만 믿게 되면 모두 다 이단처럼 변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이 가장 왕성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영지주의자에 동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믿음 생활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지켜보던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이 영지주의자들이 이단임을 설명하면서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영지주의자들 완전 겨냥해서 말하고 있죠. 이 거짓 선지자들이 영지주의자들인데 하나님이 오로지 영으로만 존재된다라고 믿는 주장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오심을 부정한 자들을 그들을 멀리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에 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영혼과 육체를, 즉 하나님의 영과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음을 시인하고 인정해야 진정한 성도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렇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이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님 곁에서 함께 지냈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배고파하셨던 것, 피곤해서 배 밑바닥에서 잠드셨던 것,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던 것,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 가운데서 지내셨던 모습들을 바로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본인이 너무나 답답하죠. 와, 쟤네들은 어떻게 이 사실을 모를까? 확실히 나는 알고 있는데. 사도 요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요한처럼 성육, 성육신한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많았습니다.
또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서 마지막까지 지킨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사, 십자가상에서 어머니 마리아를 사도 요한에게 부탁하시죠. 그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모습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봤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사시고 죽음 가운데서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시고 돌아가셨다는 것을 이 사도 요한은 너무나 똑똑하게 보고 경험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의 말은 모두 다 거짓이다. 그들의 말을 믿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요한 사도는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부탁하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증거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영으로서의만의 사랑이 아닌 것을 이 사도 바울이, 아니, 사도 요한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십 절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화목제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제물이 화목제물입니다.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도 늘 하시지만 그 아들을 직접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라, 사랑하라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에게 가장 먼저 행함으로 나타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그 행함. 보내신 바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온전히 찢기셨습니다. 십자가의 창에 찔리시고 못이 박히시고 피가 흐신 온몸에 채찍에 맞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예수님께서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사랑을 전하셨지만 사랑하신 것을 행함으로 십자가 위에서 증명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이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지주의자들 말처럼 가짜로 죽은 척 보이는 십자가에서 쇼하신 분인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직접 확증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다 라고 사도 요한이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그렇게 수고를 따, 수고가 따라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에는 눈물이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하고 우리의 아끼는 것을 아끼는 것을 희생해야 되는 것이 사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우리들이, 우리 성도들이 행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나님을 입으로만 사랑한다 말하고 형제를 사랑한다 말하고 실천하지 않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다. 거짓말하는 자다. 성도님들을 사랑한다 하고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사랑을 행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시 사랑의 사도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랑을 행함으로 우리에게 먼저 행하셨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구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행함으로 보내, 보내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을 행해야 된다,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행하지 않는 자는 분명 그 형제도 사랑하지 않지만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얼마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까? 입으로만 그치지 않고 행함으로 완성하신 분들이 분명히 우리들 가운데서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우리 사랑을 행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그 사랑을 행하는 자들 보면 아, 이분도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라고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구약 성경에서 보시면 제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전할 때 가장 많, 가장 많이 등장하시는 인물이 다윗입니다. 제가 다윗을 되게 많이 존경하는데, 다윗은 정적 사울 왕이 죽고 난 이후에 사울의 손자를 끊임없이 찾아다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사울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사울 왕 손자를 계속 수소문했습니다. 엄청 찾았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했겠죠. 왜 찾으실까? 어떻게든 이 정적의 씨를 말리려고 그 손자를 찾아다니신 걸까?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을 수소문하고 결국 이 므비보셋을 찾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므비보셋을 가장 끔찍하게 처형했을까요? 아니죠. 므비보셋을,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을 데려다가 다윗 왕의 식탁에 함께 앉게 하고 난 다음에 함께 식사하자고, 이제 함께 늘 평생 나와 함께 식사하자고 므비보셋에게 그렇게 행하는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도 온전히 돌려주면서, 신하들은 말렸겠죠. 사울 왕의 후손을 남겨두면 당신의 그 왕의, 왕이, 왕의 자리가 위태위태합니다. 말렸지만 이 사울의 후손을 끝까지 돌봐주었던 사람이 다윗 왕이었습니다. 사랑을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떨, 어떨까요? 사랑한다고 입으로 정말 말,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이 우리 입에서는 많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을 실천하고 있는지, 실천하고 있는지. 아니, 사도 바울은 이제 뭐 이렇게 행하지 않으면 거짓이다 라고 이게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물론 우리 가운데서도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데, 아, 나는 정말 하고 싶은데 여건이 안 돼서 아직은 좀 하기가 힘듭니다 라고 말하, 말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거짓이다 라고 강력하게 제가 말하, 선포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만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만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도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지주의자들처럼 하나님을 택할 때, 아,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해야지, 내가 보고 싶은 것만 해야지, 내가 실천하고 싶은 만큼만 해야지 라고 하면 그만큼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사랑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고 행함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큰 사랑을 우리도 함께 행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사랑이 행함으로 확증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의 삶을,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사도 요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셔서 그 말씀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감당했던 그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게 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사랑을 실천하신 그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거룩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지주의자들처럼 이 땅 가운데 너무나 자신, 자신들 마음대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는 이단주의자들의 말과 행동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은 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일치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모든 기도 제목들, 우리를 새벽에 깨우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축복된 시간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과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너무나 안전하고 완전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귀한 복된 하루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교회 목회자분들과 지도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 성도가 한 영혼은 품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 슬로건을 걸고 지금 저희 전도 축제 기간입니다. 지금 한 몇 분 정도 벌써 또 등록을 하셨, 지난주에도 새 가족이 등록을 하셨는데 한 분 한 분씩 등록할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또 우리 개인 스스로도 그 영혼을 전도할 수 있는 귀한 전도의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을 놓고 항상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주님께서 원하실 때 특별히 우리에게 꼭 깨닫게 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과 함께 또 우리 성도님들과 이웃을 위해서 함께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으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